괜히 혼자 막 진지해져가지고 궁서체 막 이렇게 들어온 거야. 뭐지? 호감인가? 호인가? 이러면서 친구들한테 묻고 유튜브에 호감호의 검색하다가 타이밍 놓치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왜 나를 좋아하지 않죠? 좋아하는 티를 내면 꿀이 될까요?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매력적인 사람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관계를 만들어내는 결정타는 사실 타이밍이거든요. 우리 메린이들의 매력의 50, 타이밍의 50%의 비율로 관계는 딱 결정되게 된단 말이에요. 그만큼 중요해. 우리가 좋은 타이밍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아무리 좋은 작업을 걸어도 감응도도 떨어지고 쉽게 까여온단 말이야. 그래서 준비한 이번 이야기, 상대한테 다가가기 가장 좋은 타이밍 베스트 5. 빠밤! 이 타이밍에는 우리가 이빨을 왕왕 넣어줘야 되니까 얼타지 말고 확실하게 들어가기다. 첫 번째, 레포트도 써야 되고 할 건 많은데 진짜 다 하기 싫다. 전에 오은영 박사님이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완벽주의자들은 완벽하게 일을 마쳐야겠다는 압박감에 쉽게 시작하지 못한다고. 얘네가 일단 생각 없이 일을 하는 실행력 쩌는 사람이라면 하기 싫다, 진짜 미적거리게 된다, 이런 말을 안 하고 이미 하고 있어요. 꼭 시작하기 전에 회피 본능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애들이 아, 원고도 써야 되고 편집도 해야 되는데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다 이러고 있는 거야. 이거 내 얘긴데? 어쨌든 그런 말을 할 때 그럼 생각하지 말고 잠깐 나랑 놀면 되겠네. 내가 놀아줄게. 그냥 나랑 맛있는 거나 먹으러 가자. 이런 식으로 던지면 데이트를 만들기도 쉽고, 그게 아니더라도 카톡을 할 때 내가 너한테 호감이 있다는 느낌을 슬쩍 던져주면서 티키타카도 가장 잘 되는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얘네는 일단 피하고 싶거든. 자기가 해야 될 일을 보고 싶어 하지 않는 상태니까 우리가 도망칠 곳이 되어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호감을 표현하는 방법은 뻔하잖아. 남녀간에 나올 수 있는 대화 주제를 던지면 돼요. 이상형, 연애 얘기, 뭐 스타일, 뭐 이런 주제로 뚝뚝 대화를 이어가면 흥미롭게 반응하고 우리에게 감흥도도 높아지는 타이밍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타이밍을 못 잡고 힘이 너무 들어가가지고 뚝딱뚝딱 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래도 열심히 해야지, 파이팅! 이러고 있는 메린이들이 꼭 한둘씩 있더라고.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지? 분위기 잘 타는 거예요? 알겠지? 이제 고치는 거야. 두 번째, 회사를 그만두거나 바쁜 일이 끝난 타이밍. 학생이라면 시험 기간이 있고 회사 다니는 분들은 바쁜 시즌이 있을 때가 많잖아요. 종종 이직 준비나 전업을 한다고 퇴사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때가 바로 그 타이밍이에요. 사람이 한참 일을 몰아치고 나면 에너지가 고갈이 되거든. 이때는 제대로 된 생각을 체계적으로 할 힘이 없어요. 우리도 왜 낯선 사람이나 알던 사람이 호감을 보이면 얘 나한테 진심인가? 얘 왜 이러지? 얘가 내 취향이 맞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이걸 고민하는데도 정신적인 에너지가 계속해서 소모된단 말이야. 해봤잖아 다들. 그지? 하지만 바쁜 일을 몰아치고 난 직후라던가 시험이 끝난 뒤에는 에너지가 다 빨려서 그런 데까지 들을 힘이 없어져요. 사람의 에너지는 무한대로 재생되고 막 차는 게 아니거든. 하루에 정해진 에너지가 있어. 그래서 제가 정신적인 에너지가 다 소모되고 난 직후에는 나를 판단할 때 어떤 사람인지 얼마만큼 괜찮은 사람인지를 구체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일단 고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데이트나 썸이 가장 쉽게 만들어지는 타이밍이 되는 거라고.
거기다 뭔가 끝나고 난 뒤에는 늘 성취감만 오는 게 아니라 허전함도 함께 오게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허전하면 어떻게 돼? 뭔가를 막 채우고 싶지? 그 중에 하나가 내 곁에 있는 사람, 즉 연애가 되기도 한단 말이에요. 이 타이밍은 우리가 작업 걸면 코를 좀 빠뜨리고 얼 좀 탄다 해도 타이밍 부스터를 막 받아가지고 관계가 착착 잘 만들어지는 시기니까 호감을 표현하거나 데이트를 만들거나 하다못해 고백을 하기에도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는 걸 잊지 말아요. 성공 확률이 진짜 높다니까. 세 번째, 요즘엔 친구들도 다 바쁘고 짱남이나 짱녀가 요즘엔 친구들이 다 바빠서 만날 사람도 없고 친구들이야 다 남친 여친 만난다고 바쁘지. 이런 주변 사람들의 연애 또는 만날 사람이 없다고 얘기할 때도 기가 막힌 타이밍이 찾아온 거예요. 동조심리에 대해서 예전에 얘기한 적 있었잖아. 그지? 주변 사람들이 다들 연애하면 자기도 그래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고 주변 사람들이 하나 둘씩 결혼을 하면 자기도 해야겠다는 불안감을 느끼는 게 사람이란 말이에요. 주변의 친구들이 다들 그런 연애 상태라는 걸 알았으면 쟤는 그런 심리 상태를 겪고 있을 가능성이 높구나라고 생각하면 되고, 만날 사람이 없고 주변에 놀아주는 사람이 잘 없다라는 말에서 우리한테 틈을 충분히 열고 있는 상태라는 걸 빠르게 째빌 줄 알아야 돼요. 이 타이밍은 눈치채지 못한다는 게 훨씬 더 어렵기 때문에 우리 모쏠 메린이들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빨을 왕왕 못 넣고 에이 좋은 사람 나타나겠지 이런 식으로 쿨레를 막 뿜뿜 하면 어떻게 돼? 완벽한 타이밍에 아주 그냥 쟤를 끼얹는 거지. 그러면 얘도 우리를 위해서 두 번째 틈은 잘 안 열어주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짱남 짱녀가 저 비슷한 말을 하면 우리는 재지 말고 일단 들어가야 돼. 제가 차린 밥상에 숟가락 착 올리면 완성! 끝난단 말이에요. 알겠지? 네 번째, 요즘 진짜 생각이 많아져서. 요 며칠 전에 호의와 호감을 구분하는 방법에서도 잠깐 말한 적이 있었는데 최소한의 감정적 유대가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 또는 상대가 가깝다고 느끼지 않는 상태에서는 절대로 나오지 않는 게 자기 계시예요. 자기 자랑을 하고 어필하는 자기 제시와 다르게 계시는 나의 약점이나 리스크, 내적 갈등에 대해서 드러내는 상태거든. 이건 제시를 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운 감정적 거리를 말하게 된단 말이에요. 우리도 처음 본 사람이나 안 친한 사람한테 지금 하고 있는 걱정이나 자칫 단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얘기를 일단 가리게 되잖아요. 왜 그렇겠어? 경계심 때문인 거거든요. 그만큼 친하지 않다고 여기니까 경계심이 남아있게 되고 그게 우리를 드러내는데 제어를 걸게 된단 말이에요. 반대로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가까워지고 싶은 사람한테는 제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가 먼저 공감받고 싶고 이해받고 싶고 깊은 얘기를 털어놓고 싶어지면서 유대관계를 만들어내게 돼요. 그 반응을 제가 보인다는 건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을 만큼 힘든 일을 겪고 있는 중이라든가 우리한테 엄청난 내적 친밀감을 막 느끼고 있는 상태라는 거야. 완벽한 타이밍이지. 유혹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저 사람의 위기가 곧 우리의 기회가 되는 경우가 되게 흔하거든요. 약해졌을 땐 누구라도 붙잡고 싶어해요. 구원자를 찾게 된단 말이야. 우리는 단단한 구원자의 역할로 착 들어가가지고 제 얘기를 들어주면서 위로해주는 호감 표현으로 완벽한 타이밍에 가장 완벽한 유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써먹는 거다. 마지막 다섯 번째. 아, 바다 본 게 언제였는지 기억도 안 나네. 짱녀나 짱남이 갑자기 마지막으로 놀이동산 언제 가봤는지 기억이 안 나네. 요즘 바다 보고 싶다는 생각 들더라. 라는 말을 했다면 여러분들은 내일 썸 타고 이틀 뒤에 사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돼. 그때는 이런 거 안 봐도 웬만큼 문제없이 사귈 수 있단 말이에요. 저 사람도 이미 우리 메린이들한테 충분히 호감을 가지고 있고 그걸 드러내는 중인 거거든. 얘도 좋고 나도 좋은데 연애가 안 될 리가 없잖아. 그럴 리가 없어. 우리가 뭘 하기 전에 제가 우리한테 끼를 부리고 있는 중이란 말이에요. 상대가 이 정도까지 틈을 열면 그러고 보니까 나도 기억 안 난다. 못 가본 애들끼리 같이 가면 되겠네. 쯤은 가볍게 던지면서 바로 시간을 잡아내야 되는데 괜히 혼자 막 진지해져가지고 궁서체에 막 이렇게 들어온 거야. 뭐지? 호감인가? 호인가? 이러면서 친구들한테 묻고 유튜브에 호감호의 검색하다가 타이밍 놓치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 물이 들어왔을 때 노를 저어야 하잖아요. 호감일까 뭘까 고민하는 중에 이미 밀물이 썰물이 된단 말이야. 사람이 어디 가고 싶다, 어디 못 가봤다 이런 얘기는 웬만해선 자기가 가고 싶은 사람한테 얘기를 하지 아무나한테 말하고 있지 않아. 원하지 않는 상대가 째비고 들어오면 거절하는 게 엄청 불편하거든. 그러니까 우리 메린이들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알겠지? 이 다섯 가지 타이밍으로 내 호감 표현이, 내 끼부리기가 가장 잘 먹히는 순간에 제대로 왕 물고 오길 바랄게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